창민이가 진짜 한 2주 전부터인가?
네.
계속 걱정을 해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형, 형 어떡하죠?
왜?
우민이랑 마크랑 나가는데 형 어떡하죠? 그래서 뭐 어때? 그냥 편하게 하면 돼. 형, 셋이 나가면 누가 웃기죠? 셋이 나가면 누가 웃기죠? 왜냐면 또
너무 걱정이 돼서 그 인생술집 나간다고 얘기 듣고 그 직후에 이제 시우민이랑 같이 술을 한잔 했어요. 저희 셋 다 사실 어디 가서 말을 뭐 이렇게 잘 재밌게 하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야, 우리 누가 웃기냐 그러니까 민석이가 술을 한 잔 이렇게 딱 마시더니 술을 한 잔 이렇게 딱 마시더니 형, 저 믿고 따라오세요. 저 믿고 따라오세요.
조금 취했을 때 아니면 맨정신이야. 좀 취했을 때지.
조금 취했을 때.
아,
시우민 씨는 들어보니까 팬들이 열광하는 댄스가 있는데 그 댄스 이름이 으른 댄스래요.
으른 댄스?
어른, 어른
어.
그게 뭐야?
아니고 어른.
으른 댄스래. 섹시 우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어른 댄스.
야.
아, 저런 걸 어른 댄스라고 하는구나.
엄마야, 세상에. 아이고, 저 앵글을 또 저렇게.
이거를 여기서 보자는 말이죠.
어떻게, 괜찮은 거 실례가 아니라면.
실례가 아니라면.
실례인가요?
아니, 뭐 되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뭐죠?
이게
가수 와 있는 줄 알았네.
야.
와, 엄마야.
아유, 많이 안 시켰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골반만 잘 돌리면 돼요.
어이구야.
아유, 아유, 야. 아유, 야. 야. 여기서 이제 무대 진짜 어른이 올라가 스리치 해가지고.
간다 어른. 같이.
마크 따라가. 마크.
마크 한번 가봐.
아하, 헤이.
그건 댄스가 아니라 그냥.
야호.
아, 골반 어떻게 흔들?
창민이 들어가야지. 창민이 들어가야지.
내가 원조다. 아하!
아유,
야, 하필 너 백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야, 임마. 야, 야, 창민아.
야, heechul아, 뭐하냐, heechul아. heechul아, 뭐하냐.
1, 2, 3,
아유, 아하.
어이구, 세상에.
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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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야야. 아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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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아니, 우민아, 너는 인생 술집에서 소주 광고를 한번 뭐 찍어보고 싶다고?
네. 아, 네.
그러니까 원래 소주를 좋아하니까.
네. 그리고 항상 소주 광고는 되게 여자분들만 하잖아요.
맞아요. 뭐 요새 김희선 씨도 하시고 뭐.
여배우분들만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소주를 마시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남자가 광고를 해도 나쁘지 않을 텐데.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여성분들도 소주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인생 술집을 통해서 한번 소주 광고를 한번 노려볼까라는 <laughs>
오.
솔직하네.
그러면은 딱 먹으면서 뭐 약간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인생 소주 하면서 딱 CF를 해봐요.
짜는 콘티 같은 게 좀 있어?
여성분들이 나랑 같이 한번 소주를 같이 마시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
아, 정확히 찔러네.
예.
정확히 찔러네.
그래야지 더 시키고 더 잘 팔리거든요.
아, 그렇지.
그치, 그래야 땡기지.
예. 예. 네.
뭐 한번 뭐 쫙 마시고.
한번 인생 소주.
딱 이렇게 해서 어디 보고 해야 되죠?
도현이 보고.
아, 그래요?
잘 안, 괜찮을 거야. 미안합니다.
네?
<laughs> 광고주라고 생각해요, 광고주. 시우민이.
레디 액션.
저랑 같이 적셔볼래요? 적셔볼래요?
오! 이러면 짝으로 시키지.
짝으로 시켜.